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드릴 코인은 아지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3주 전부터 말씀을 드렸지만 세력들이 이탈을 하는 신호가 나왔고 설거지 파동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 이후로 마이너스 40%나 폭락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지금 현재 현 시점에서 어떻게 봐야 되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지금 여러분들 아지트가 오늘은 빨간불을 켜면서 5%가량 상승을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뭐 양봉이 나왔다고 속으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어제 너무나도 이제 비트랑 알트가 전부 다 대폭락을 하니까 살짝의 이제 저가 매수는 들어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게 진짜 반등을 했다라고 볼 수가 없어요. 자, 지금 현재는 이 5일선에도 안착을 해주는 흐름은 나오지 못하고 있다 보니까 지금 현재 이 반등은 그렇게 큰 의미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 아지트가 문제가 된 시점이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렇게 급락세가 나왔다라는 건데, 특히나 이때 급등을 해가지고 이제 개미들이 엄청나게 이제 올라타게 만들어 놓고 결국에는 물량 정리가 너무나도 심하게 나왔습니다. 정확하게 설거지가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물론 이렇게 급등을 하면은 차익 실현의 매물도 나오다 보니까 그럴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제가 봤을 때 이게 수상하다라고 느껴지는 거는 주봉, 이 중장기적인 흐름이 너무나도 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3주 전부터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3주 전이다라고 나오죠. 세력 이탈 신호가 나왔다고 저는 정확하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고요. 자, 여기 내용 좀 잠깐 확인해 볼게요. 조정을 받았다. 그러니까 상장한 이후에 마이너스 97%나 빠졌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래서 지금 완전히 그냥 대바닥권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제 특이하게 볼 점은 주봉상으로 봤을 때 현재 이런 대바닥권에서 막대한 거래량들이 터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고점을 찍었을 때 거래량보다 그 이상의 거래량이 들어와 있어요. 자, 이렇다라는 거는 설거지일 수가 있거든요. 특히나 이제 바닥권에서 이렇게 계속해서 거래량이 빵빵 터지고 있는데 올라가지가 못한다? 이런 거는 설거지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제가 3주 전부터 조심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설거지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 보시면요. 아지트가 57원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지금 현재 34원까지 빠졌기 때문에 마이너스 40%가 폭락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거의 뭐 반토막 되기 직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아지트 관련해서 정보를 찾아보니까 지금 34원에 거래가 되고 있고 국내 5대 거래소 점유율이 98%로 거의 빗썸이 장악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시총을 보시면요. 76억인데 제가 3주 전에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을 때만 해도 시총이 120억이었어요.
그렇다라는 거는 3주 동안 44억이 증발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120억 대비해서는 거의 3분의 1이 다 날라갔거든요. 지금 현재 76억이 남아있는 상황인데 이마저도 지금 휴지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지금 현재 빗썸에서 98% 거래가 이제 다 터지고 있는데 사실상 거의 완전한 김치 코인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김치 코인을 조심하셔야 되는 이유가 7월 19일부터 가상자산 보호법이 시행이 되다 보니까 이 김치코인들은 상장 폐지 여부 관련해서 조사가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빗썸에 상장한 이 어베일 결국에는 사기로 판명이 났는데 15배 뛰었다가 폭락을 해서 시세 조종 혐의가 있다. 1호 사건이 나왔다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지금 이제 가상자산법에 의해서 조사가 들어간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특히 이제 이 김치코인은요, 다 이제 상장 관련해서 조사가 들어갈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특히나 이제 바닥권에서 갑자기 뜬금없이 올라가는 거는 설거지 파동, 세력들이 없어지기 전에 물량을 정리를 하는 설거지 파동일 수가 있으니까 제가 3주 전부터 조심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어베일도 제가 사기라고 판명이 되기 전에 반토막 되기 전에 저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아지트는 오늘 반등이 나온다고 속으면 안 된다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그래서 오늘 이제 갑자기 알트가 반등하는데 이거 뭐 좋은 거 아니냐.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전부 다 이게 주가 붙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런 거냐면은 김프가 껴있어요. 지금 김프가 4, 5% 정도 껴있기 때문에 또 뺄 수가 있으니까 조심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러면 저는 이제 그래서 비트랑 알트 이거 상당히 좀 또 특히나 이제 수익을 보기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소액으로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밈코인을 집중을 해보고 있고요. 자, 지금 보시면은 제가 보고 있는 이 마가코인이 있는데 트럼프 관련한 밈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이 밈은 업비트나 빗썸에서는 거래를 못하고 여기 덱스 거래소를 이용을 하셔야 되세요. 그래서 저는 10,000원만 투자를 해볼 건데 10,000원 가지고 어떻게 수익이 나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이 밈코인은요 정말 10,000원 가지고 크게 수익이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도 10,000원만 투자할 거고요. 도지코인은 9만 배가 되고 베이비도지는 4만 배, 플로키는 3만 배 올라갔기 때문에 내가 10,000원 투자했더니 9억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완전히 로또 복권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당연히 이제 밈은 사실 덱스 거래소에서도 scam이나 사기가 워낙 많다 보니까 scam이랑 사기를 다 걸러내고 수상한 거 다 걸러내고 어느 정도 잘 잡으면은 10,000% 정도 상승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저도 이제 10,000원만 사볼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이 마가 밈코인 보시면 제가 이제 관심을 가지는 이유는 고래들이 작정을 하고 이렇게 쓸어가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제 전 세계 증시가 전 세계 시장이 박살이 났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어제 이렇게 많이 쓸어갔습니다. 그래서 정말 고래가 활발하게 매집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 다시 한번의 펌핑은 나올 거다라고 기대가 되고 있고요. 고점을 찍고 이거 날아가는 거 아니냐, 박살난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이렇게 저가의 자리에서 고래가 자꾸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펌핑을 다시 한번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트럼프 밈은요, 이런 밈은 인기 하나로 정말 10,000% 폭등이 나오는데 해리스랑 박빙이고요. 그런데 또 트럼프가 해리스를 공격을 하고 있거든요. 해리스가 대통령 되면은 전 세계 대공황 온다 이렇게 또 공격까지 하고 있는데 지금 해리스는 시장과 어울리지 않고 그녀는 시장을 파괴할 거다, 대공황 온다 이렇게 공격까지 하고 있어요. 역사상 가장 무능한 지도자 두 명은 해리스랑 조 바이든이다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는데 트럼프 관련한 밈은요, 11월 대선 전에 다시 한번 폭등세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집중을 해볼 건데, 요 마가 밈에 대한 정보 얻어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010-5933-3168로 아지트 세 글자 보내주시면은 요 마가 어떻게 구매해야 되는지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제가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는 소통방에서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제가 최근에 밈에 대한 정보 많이 드리고 있다 보니까 소통방에 많은 분들이 들어오셨기 때문에 여러분들 문자는 빠르게 연락을 주셔야 입장이 가능하시고요. 제가 이 마가가 좋다라고 하니까 다른 짝퉁을 사셔가지고 저한테 문자 주시고 어떻게 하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신데, 마가 다른 짝퉁을 좀 보여드리면요. 지금 보시면은 올해 활동이 7월 28일에 딱 멈춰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8월 달에는 고래 활동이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이제 권장을 드리지 않고요. 여러분들 제가 마가 좋다라고 하니까 마가 사시면은 아무거나 사면 진짜 큰일이 나고요. 제가 말씀을 드리는 고래가 확실하게 지금 좀 매집을 하고 있는 요 마가 코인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꼭 저한테 연락을 주셔가지고 수익을 낼 수 있는 이 밈에 대한 정보 받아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010-5933-3168이고요. 문자로 아지트 세 글자 보내주시면 되시고, 너무 문자 늦게 보내주시면은 소통방 입장이 어려우실 수가 있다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